문법을 물어보게 되는 거야. 문법을. 문법 구조상 뭔가 이상한 게 있는지, 어떤 뭔가 잘못된 게 있는지 요걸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자, 그러면 여기서 전치사 in 들어왔고요. Western countries에서 명사 잘 받아줬죠? 그쵸? 자, 그 다음에 remind가 지금 3인칭 단수 동사 아니고 복수기 때문에 여기 s 안 붙인 거 잘 들어왔고요. 사람들에게 무엇을 상기시킨다? of라는 remind A of B. A에게 적으세요. B를 상기시킨다. 정확하게 잘 들어왔잖아요. 그쵸? 이렇게 분석을 바로바로 할 줄 알아야 돼. 자, 그러면 A는 맞네요. 그럼 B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ave you ever seen 해가지고 have pp 구조가 나왔고요. Ever이라는 것은 경험이라고 우리 그때 현재 완료 배웠었죠.
네.
괜찮아요? 무엇에 대해서 this kind of rock 이런 자물쇠를 before 얘도 똑같은 경험 나타내주는 부사 표현입니다. 얘도 경험을 물어보는 현재 완료 문장 완전하게 예쁘게 잘 들어왔어요. 자, 그럼 얘도 지워줄게요. 자, it's so old. So 동그라미 치고 that 동그라미 쳐보자. 우리 so 뭐뭐해서 that하다. So 해서 that하다. 그쵸? 너무 오래돼서 내가 뭐라 말할 수가 없네요. 뭔가 말하기가 좀 어렵네요. 맞죠? But 그런데 자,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fish가 맞나요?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문법적으로 이상한 거 없습니다. 자, that 뒤에는 완전한 문장 잘 들어왔어요. I can't really tell. 잘 들어왔습니다. 자, D번 보도록 할게요. That's why 뭐뭐한 적으세요. 뭐뭐한 이유이다 이런 뜻이고요. 자, 의문사 다음에 뭐가 들어와야 되냐면 주어 동사가 아름답게 들어와야 되는데 That's why this rock looks, looks 이거 어제 선생님이 수업 때 강조했던 거 기억나?
네.
looks 다음에 어떻게 나와야 돼? 그렇지. Like 다음에 이렇게 명사가 나와야 되고요. 그냥 looks만 look만 올 거면 뒤에 뭐가 와야 돼요?
형용사.
그렇지. 요 구조가 나와야 된다. 어제 그때 강조했지, 그치?
네.
바로 시험에 나왔지, 그치? 바로 나왔어요. 자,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일까요?
4번.
4번이 되겠습니다. 2 한번 볼까요? 2 한번 봅시다. I've never heard. 자, 얘도 보시면요. have pp 구조로 뭐 나왔냐면 현재 완료 구조로 never 결코 뭐뭐 한 적 없다. 경험입니다. 결코 그 이전에 뭐뭐 한 적 없다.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나왔고요. 이전에 경험한 적이 없다라고 완전한 문장이 나왔기 때문에 정답은 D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 그렇죠? 자, 요거 선생님이 어떻게 풀어나갔어요?
한번 얘기해봐. 어떻게 푼 것 같아?
문장 구조 분석하면서 틀린 거 있나 체크했는데.
문장 구조를 분석하면서 틀린 거를 있나? 그렇지. 그렇게 보는 거야. 자, 문장 구조를 분석할 때 중요한 척도가 되는 게 뭘까요?
척도.
뭐의 기준점을 잡고 좀 이렇게 보는 게 좋을까?
동사?
그렇지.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선생님이 여기서는 뭘 끄집어냈냐면요. remind를 끄집어냈죠. 그 다음에 얘는 have pp라는 현재 완료 시제를 집어냈고요. 그쵸? 얘는 so that 구조, 얘는 문법 구조 집어냈습니다. 그 다음에 뭐냐면 looks 얘를 집었잖아. 동사.
네.
그치? 그다음 마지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도 뭐예요? have pp 구조 집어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법 문제 푸는 핵심은 뭐다? 뭘 집어내야 된다?
동사.
동사를 먼저 동그라미를 치고 좌우에 이상 사항이 있는지 살펴보는 게 핵심이에요. 뭔 얘기인지 알겠죠? 오케이, 여기까지입니다.